최근 한국교회 안에서 적지 않은 충격을 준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박영선 목사와 관련해 사십억 원을 요구했다는 주장과 해명이 오가며 많은 성도들이 혼란과 당혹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금액의 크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 숫자가 상징하는 것은 돈 그 자체보다 교회와 목회자 그리고 신앙의 순수성에 대한 질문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안을 접한 성도들의 반응은 극명하게 나뉩니다. 어떤 이는 분노하며 이게 과연 복음의 모습인가라고 묻고 또 어떤 이는 맥락이 왜곡되었다며 신중함을 요구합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가 단순한 가십이나 편 가르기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이 논란은 한 개인의 문제를 넘어 한국교회 전체가 오랫동안 외면해왔던 구조적 질문을 드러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돈 자체를 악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돈이 신앙의 중심으로 들어오는 순간 언제나 경고의 언어를 사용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교회가 사명을 위해 재정을 사용하는 것과 재정이 신앙의 기준이 되어버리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이번 사십억 논란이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목회자는 교회 안에서 단순한 관리자나 영향력 있는 연사가 아닙니다. 그는 삶으로 복음을 설명해야 하는 자리, 말보다 태도가 더 큰 설교가 되는 위치에 서 있습니다. 그렇기에 금전과 관련된 문제는 언제나 투명해야 하고 오해의 여지조차 최소화되어야 합니다. 사실 여부를 떠나 성도들의 신뢰가 흔들리고 있다는 현실 자체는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문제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또 하나의 함정에 주의해야 합니다. 그것은 우상 파괴라는 이름으로 누군가를 단번에 정죄해버리는 태도입니다. 교회는 법정이 아니며 신앙은 분노의 배출구가 아닙니다. 진실은 반드시 드러나야 하지만 그 과정마저 복음의 방식이어야 합니다. 소문과 단편적 정보로 누군가를 재단하는 순간 우리는 또 다른 형태의 폭력을 행사하게 됩니다. 어쩌면 이 사건은 특정 목회자의 명예나 실추를 넘어 한국교회가 성숙해질 수 있는 중요한 분기점일지도 모릅니다. 임무를 지키는데 급급한 교회도 파괴에 열중하는 교회도 아닌 진실 앞에서 겸손히 서는 교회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분명히 말할 수 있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떤 목회자, 어떤 금액, 어떤 명성 위에 세워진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사람의 이름으로 유지되지 않고 복음의 진실로만 살아갑니다. 사람을 바라보는 눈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는 시선 말입니다.